안녕하세요. 네, 3일간의 비에서 낸과 라이나 역을 맡은 안희연.
워커 네드 역을 맡은 <laughs> 김바다입니다.
우! 네, 오늘은 저희가 막내인 만큼 무대에 있는 소품들을 소개를 해드릴까 하는데요.
네.
따라오시죠.
따라가 볼게요.
가장 중요한 것부터 소개를 해야겠죠?
네, 뭐죠? 병원 매트리스인가요?
아, 그건 아니에요. 뭐냐면 매트리스가 아니고 매트리스 밑에 있는 여기 없네?
아니, <laughs> 그걸 들어야죠.
<laughs> 매트리스 밑에 있는
그렇죠, 그렇죠.
공주와 완두콩.
짠!
이 책이 중요한 이유는 뭐죠?
이 책이 중요한 이유는 공연을 보시면 알 수 있습니다.
그쵸. 이 책이 중요한 이유는 공연을 <laughs> 보시면 알 수 있습니다.
아니, 이거 원서로 된 거 읽으셨다는 소문이 있던데.
원서로 된 거를요?
영어로 된 거.
누가요?
선생님이요.
제가요?
읽었잖아요, 연습 때.
한국책?
샀잖아요. 아, 한국어로 된 거죠.
한국책이었어. <laughs> 공주와 완두콩 이렇게 써있다고.
<laughs> 미안해.
그 두 번째 침대 밑에 처음에 공주와 완두콩이 나오고 그 다음에 나오는 게 있죠. 그것은 바로
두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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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구.
짠!
짠!
네, Day by Day 1960년 네드의 일기장입니다. 네드의 일기장이 이렇게 숨겨져 있어요.
근데 이거 재밌는 게 스태프분들이 얼마나 꼼꼼하시냐면 배우들마다 그 손글씨 버전이 있거든요.
네네네.
페어 때마다 그걸 바꿔주시더라고요.
아, 진짜?
네, 근데 한 번 정복이 형 펼쳤는데 정복이 형 글씨체가 나와가지고 제가 웃을 뻔했다. 왜냐면 정복이 형 글씨체가 되게 귀엽거든요.
아, 맞아요. 정복이 오빠 글씨체 진짜 귀엽죠.
아시죠?
아, 여기 보여드릴까요?
거기 있죠?
정복이 오빠 글씨체가 있거든요. 아, 이게 정복이 오빠 <laughs> 정복이 오빠 글씨체가 너무 깜찍합니다.
<laughs> 약간 난 제정신은 입고 싶어.
글씨로 입고 싶어.
난 바로 찍고 필요해. 나만 <laughs> 약간 이런 느낌.
<laughs> 네, 너무 귀여운 글씨체고 이게 또 사람마다 다 다르거든요.
맞아요.
아, <laughs> 현경 언니 거 <laughs> 영혼의 과잉이라고 드렸는데 뭐 이런.
옛날엔 <laughs> 나 같은 사람을 보고. <laughs> 네, 맞아요.
이게 저희 굿즈죠? 아, 주헌 오빠는 진짜 글씨체도 너무 멋있다.
아, 진짜 주헌이 형 같아요. 제도대로 한번 가볼까요?
<gasps> 제도대 중요하죠.
네.
1막 2막에도. 그럼 제가 이번에는 제가 잡고 있을 테니까 해주세요.
감사해요. 자, 제도대로 한번 따라가 보세요. 계단 조심하시고 해야지.
네네네.
짠! 짠 하면 이 제도대가 나옵니다.
오! 바로 이게 제도대입니다, 여러분.
네, 이게 제도대인데요. 여기 제가 또 약간의 에피소드를 보여드리자면 저희가 제일 마지막에 첫 번째 실수하고 이걸 긋잖아요.
네. 네. 네.
너무 많이 그어서 <laughs>
네, 그런 일이 있었어요?
여기 한번 봐봐요.
아, 여기다 직접 굽는 거구나.
<laughs> 맞아, 실제로. 그래서 자칫하면 이렇게 연필
아, 이거 저도 몰랐어요. 아, <laughs> 뭐?
이런,
범인이 누구죠?
우리 셋 다예요. 네, 요런 또 재미가, 귀여운 재미가 있다면 여기 아래 이제 보면은 사비연필들과 이제 설계할 때 필요한 자.
네. 자랑. 여기, 아, 이게 이막에서 굉장히 중요한 레코드
맞아요. 예. 네.
판. <laughs> 쏘리. 레코드 뭐 하여튼 그게 있고. <laughs> 그 다음에 또, 아, 네드가 커피를 그렇게 라이나한테 타줘요.
맞아요.
근데 중요한 거는 여기서 뭘 하는지 모르겠어요. 그렇지 않아요?
네.
커피를 타준다고 말만 하고 한 번도 타준 적은 없는.
꽤 오래. 네, 이것도 있어요, 이거.
아, 뭐야.
저 요거 한 번만 보여드려도 될까요? 여기 2층 view가 또 있거든요.
아, 네드가 라이나를 만날 때.
제 네드 시선, 요런 느낌. 보이시죠?
그렇구나. 담배 달라고 막 그럴 때.
네, 근데 여기 이렇게 보는 거리가 은근 너무 예뻐요.
아, 저거. 저 위에.
아, 저게 이게 나올지 모르겠네요. 이렇게 약간 쇠처럼 되어 있는 게 지금 비가 내리는 장치인데 각도가 좀 저게 맞는지 모르겠는데.
맞아요. 저희 작품의 특징이 무대에서 이렇게 비가 내리거든요.
맞아요.
그래서 저희는 사실 안 맞고요. 그 한 분, 아, 세 분이 맞으시는데.
맞아요. 맞아요. 비 맞느라 또 고생이 많으시죠.
맞아요. 그래서 끝나면 항상 샴푸를 하는 세 분이 계시거든요. 오늘은 또 현석 오빠가 비를 맞을 예정이고. 근데 이 비를 직접 맞는 게 너무 좋다고 말씀해 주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맞아요.
아무튼 그렇습니다.
여기 또 밖으로 한번 나가볼까요?
네.
아, 여기도 진짜 예쁜데, 그치?
여기 너무 예쁜데 활용을 잘 못하는 것 같아서 좀 아쉬워요.
여기 너무 예쁜데. 그니까.
여기가 지금 1막이라 이렇게 닫혀 있고 2막에는 이 문을 실제로 사용합니다.
닫혀 있는데. 맞아요.
그 테오랑 싸울 때, 그리고 이제 그 저희 제인의 하우스를 소개할 때 나오는데 관객분들이랑 솔직히 많이 가까워요.
소개할 때랑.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저희 시점에서는 이렇게 가까워요.
<laughs> 이렇게 가까워요.
<laughs>
그래서 다 보이거든요. 최대한 눈을 마주치지 않으려고 저는 노력하고 있습니다. 여기
근데 요런 디테일이 너무 예뻐요. 그쵸? 이런 가로등과 여기 누가 살고 있을 것 같아요.
너무 예쁘죠, 진짜.
아, 진짜 이게 관객들 여기까지 못 보시겠지만 디테일이 여기 레스토랑이랑 바거든요.
그러니까 너무
아직 못 먹어봤지만.
아직 못 먹어봤지만 그리고 여기 이제 벤치가 있죠. 여기가 이제 핍의 어떤 핍과 테오의 메인 스팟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맞아요. 예.
여기 이렇게 쬐끄미 미니 우산도 있고요.
그게 이제 핍테오 배우분들마다 쓰시는 우산이 좀 다르시죠?
다른데 이거는 동아 오빠가 쓰는 우산이죠.
귀요미 우산.
그리고 여기 이렇게 자석이 있어서, 자석이 붙여져 있어서 이렇게.
아, 그렇게 붙이는 거야?
네, 몰랐어요?
저도 몰랐어요.
이렇게 붙이는 겁니다.
어쩐지 그냥 저는 모니터 했을 때는 이렇게 걸었는데 안 떨어지길래 아, 강력한 자석이 있었구나.
아주 이거는 저희 그 동아 오빠가 실제로 연습 때 갖고 왔어요.
맞아.
오빠가 진짜 철저하게 핍 캐릭터를 위해 오빠가 고민한 흔적이 담긴 우산이라서 저도 너무 좋습니다.
너 지금 근데 너무 예쁘게 나온다.
그치? 나 이 각도가 좀, 나 좀 괜찮은 것 같아. <laughs> 우산이 하나 더 있는데 이거는 <clears throat> 저희도 다 하나씩 있죠?
맞아요. 받았어요.
M 굿즈?
MD. MD 상품.
MD 상품 중에 하나인 우산입니다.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제가 진짜 이 색깔 엄청 좋아하거든요.
아, 희연 씨가 또 좋아하는 그린이에요?
네. 그리고 대박인 건 이 안이에요.
그니까 요 안에가 진짜 예뻐요.
이 안이 너무 예뻐요. 여기 이 공주와 완두콩, 아까 저희가 소개해드렸던 일기장도 있고,
여기 보셨어요? 이 캐릭터? 네드, 라이나, 테오.
네드, 라이나, 테오 이렇게 있고, 이 우산 안쪽까지 너무 너무 예쁘게 디자인이 돼 있어서 저는 아직 써보지는 못했는데 빨리 비가 왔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아, 진짜 귀엽다. 지금 밖에 비 오던데요?
<laughs> 오늘 가면서 써야겠어요. 아무튼 이렇게 <laughs> 오늘 다른 거 <laughs> 오늘 다른 거 쓰고 왔습니다.
오늘 다른 우산 쓰고 오셨죠?
아, 그리고 이걸 또 소개해드리려고 갖고 왔어요. 짠!
맞아. 우리 저기 담배 피는 자리로 한번 가볼까요?
아, 네, 담배 피는 자리도 여기서도 피고, 2막 때는 제가 두 까치를 <laughs> 제가 두 까치를 피고, 네, 이분은 이제 한 까치를 피시고, 네, 저희가 근데 이게 금연초예요.
아니, 여기서도 피는구나. 여기 앉아서. 무려 두 까치를. 맞아요.
저도 그래서 이번에 금연초를 처음 펴봤는데 똑같이 생겼습니다.
담배랑 똑같이 생겼고.
그치만 이제 담배처럼 유해하지 않은 금연초가 저희의 또 중요한 소품 중 <laughs> 이거 해야지.
맞아. 아니, 초점이? <laughs> 아, 얘를 맞췄네.
<laughs> 이렇게. 어쨌든 <laughs> 초점 왜 이렇게 안 잡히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시네마 버전이어가지고 3일간의 비 아직 공연 정말 많이 남았거든요. 그래서 많이 많이 극장에 찾아와 주셔서 저희랑 함께 공연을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3일간의 비의 안희연 감사합니다.
김바다였습니다. 극장에서 만나요.
안녕.